반갑습니다. 이번엔 유리 레이드. 사실 유리 레이드가 제일 힘든 레이드인 것 같아요. 이 바쿠가 부활이 있고 연두 큐이가 기력을 뺏어요. 그리고 카타르는 스턴이 있고 아사는 이 토르망치로 유명할 정도로 딜이 엄청 셉니다. 배수 썼을 때. 그리고 이 바쿠가 죽고 살아난 턴에도 얘가 기술을 써버려서 가능하면 바쿠를 진짜 잘 잡는 게 중요한데, 이렇게 기술이 빗나갔는데도 기절이 걸릴 수도 있어요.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게 기절 거는 기술 모션이고요. 또 저한테 오죠. 나이스. 아래 바쿠가 활이 잘 맞네. 이렇게 골고루 때려줬을 때가 제일 좋아요. 그리고 위에 칠 것 같으니까 저는 아래 바쿠 쳐보겠습니다. 거울 들어갔고 거울 하나 빠졌고 나이스. 이거 맞았으면 저 우대 못 써요. 이게 핵주먹. 이렇게 분명히 풍속성으로 우리가 유리한 속성인데도 죽습니다. 이거 이게 기절. 이러면 정화를 걸어야 돼요. 나이스. 와, 나이스. 이게 최선의 시나리오죠. 잡았을 때 크리티컬로 잡아서 날리는 거. 이러면 시체가 없기 때문에 못 살려요. 이렇게 기절 걸리면 순케가 정화를 걸어서 바로 정화를 풀어줘야 됩니다.
응? 턴이 끝나서 나이스. 그루가 2타. 어? 나이스. 이거는 배수가 아니네요. 엄청 잘 맞추시네 방금. 나이스. 이번 턴에는 전체적으로 엄청 잘 쏘셨다. QE 잡았으면 DQE 잡고, 그 다음은 카타르 잡고 스턴 거는 애들을 다 없애고 아사 잡습니다. 파베로스가 풍패 진짜 좋은 앤데 이렇게 죽으면 rejoin을 해서 저희가 help를 치면 바로 들어와서 한 턴, 두 턴 뒤에 바로 합류합니다. 지금 스턴 건 애들 다 죽고, 그래서 아사 딜만 조심하면 돼요. 거울에 썼고, 나이스. 체력이 높아서. 와, 이번 유리가 진짜 빨리 끝난 거예요. 이거 진짜 한나절인데. 이번엔 배수 안 썼네. 그렇지. 데미지 자체가 저렇게 안 들어오는 거는.